나 21살 땐가? 20살 때 편의점 점장님이 그랬던 거거든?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돈이 계산하 비면 내 돈으로 메꾸거든? 그래갖고 내 월급이 항상 절반이 날라가 있어. 아니 나 진짜 안 먹었는데 없어. 아니 어떻게 된 건가 없어. 나 어릴 때는 알바가 더 뭐랄까 시궁창이었거든. <laughs> 나 알바가 진짜 시궁창이었어, 대우가. 야, 요즘 알바 대우 좋아진 거야 진짜. 엄청 좋아진 거야. 우리는 다 우리 돈으로 메꿨어요. 알바비로 그 손해보상 이런 거 다 메꿨어요. 그 가게에 뭐 접시 깨진 것까지 일일이 다 메꿔 우리는. 나 어릴 때 그랬어. 요즘은 최저시급이란 제도가 있죠. 나는 최저시급 제도가 없어요. <laughs> 일단은 최저시급이 없었어. 애초에 최저시급이란 법이 나 어릴 때 있던 법이 아니야. 그래서 나 어릴 때 내가 알기로는 맥도날드인가 롯데리아 알바가 그나마 조금 평균적인 급여였거든? 1200원인가? 지금 존나 믿기지 않지? 1300원인가 그랬어. 시급이. 내가 중학교 때 나 첫 알바가 2000년도에 했어. 99년도에 했나? 2000년도에 했나? 조금 약간 그 점장은 아닌데 그 롯데리아의 매니저급으로 이렇게 승급하잖아? 그러면 이제 1500원까지 올라가. 그럼 막 씨발 난리 나는 거야. 와, 야 이러다 차 사겠는데? 야, 이러다 집 사겠는데? 이런다고. 담배? 담배 그때 얼마였지? 일단 내가 알기로는 디스 800원, 900원인가? 800원인가? 뒷불이 1100원. 양담배들 보통 던힐이나 뭐 말보로 이런 게 1300원인가? 재호야, 짜장면 지금 얼마에?
지금 6천? 제일 싼 게 6,000원.
아, 제일 싼 데가 6,000원이야?
네.
나 옛날에 짜장면 홀에서 먹으면 800원 뭐 이랬어. <laughs> 아 진짜로 <laughs> 배달 아니고 홀에서 먹으면 800원. <laughs> 홀에서 먹으면 800원이고 배달시키면 1000 얼마? 1,500원인가? 1,300원인가 그랬어. 너 어렸을 때 아이스크림 얼마였어?
아이스크림이요?
너 애기 때.
저 애기 때 아이스크림 그래도 한 800, 700원? 800원?
존나 비싸네. 나 어릴 때 아이스크림 50원이었다? 너네 50원짜리 안 쓰지? 10원짜리. 나 어릴 때 되게 많이 썼어. 일단 10원짜리로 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그 껌이랑 이런 걸 살 수 있어. 껌, 뭐 이제 그런 조그만한 그 알과자 같은 거 있어. 그 알맹이 이게 바삭바삭 그 든 거 없는 과자 있거든. <laughs> 아무튼 그 바삭바삭 뭐 그냥 씹는 거 있어. 그런 거 보통 사 먹을 수 있고, 이제 50원 넘어가면 아이스크림이라던가 어떤 이 브이콘 같은 그런 조그마한 과자들이 있어. 그것도 과자들이 용량이 요만해. 그런 애들. 그리고 뭐 쫄병 스낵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이제 먹을 수 있어. 걔네들은 이제 한 50원대, 100원대 넘어가면 씨발 그날 뭐 한 500원 있잖아. 그날 반에서 다 걔 그 500원 있는 친구의 노예돼. 막 가갖고 야, 나 제티 하나만 사주면 안 돼? 막 이러면서 막 씨발 이게 용돈으로 500원 받는데? 막 이러면서. 진짜 그랬어 나는. 왜냐면 야 500원 있으면 진짜로, 그리고 막 애들 진짜 용돈 한 달 용돈으로 1,000원 받아도 거뜬하게 썼어. 아이스크림 50원이었다. 제일 무서웠던 게 내가 군대에서 우리 소대장이 기쁜 얼굴로 되게 활짝 웃는 얼굴로 자 얘들아 집합! 아, 이번에 수색 임무를 우리가 선봉에서 제일 먼저 맡기로 했다. 왜 씨발 다른 애들도 많은데 왜 우리가 먼저 하냐고. 주말에 갑자기 와 축하할 일이 생겼다. 자 일단은 환복부터 해볼까? 탈영병들이 갈 법한 곳을 수색하기로 했다. 그래서 길을 뚫는 임무를 우리가 맡기로 했다. 자 모두 기쁘지? 수색 한번 돌고 땅을 까서 계단을 만드는 <laughs> 작업을 하거든. 자기가 안 하고 놀아. 그러면 아이씨 새끼 뭐 이렇게 욕이라도 해. 근데 존나 열심히 해. 윗사람이 정말 앞서서 열심히 하잖아. <laughs> 쉬지도 못해요 여러분. 또 심지어 가장 선봉에서 힘드니? 그러면 소대장이 더 열심히 해줄게. 제일 무서운 게 언제인 줄 알아? 내가 당직 근무 서야 되는데 당직 사관이 우리 소대장일 때, 자 홍진아 우리 푸시업 시합 같은 거 한번 해볼까? 심심한데? 아닙니다, 안 심심합니다. 심심할 텐데? 아닙니다, 저 할 거 많습니다. 아니야, 할 거 없어. 이거 그러면 이따 조금 이따 하고. <laughs> 존나 힘들어 진짜. 행군하다가 내가 아직도 기억나. 나 말년병장 때 행군했어. 말년병장 때 휴가를 쓰면 그걸 안 하는 거였거든? 우리 소대장이 못 나가게 했어. 행군을 꼭 해야 된대. 일단은 알겠다고 하고 한기를 흘리고 휴가를 올렸거든, 중대에다가. 근데 우리 소대장이 잘라서 그거를 행군을 해야 된대. 같이. 존나 힘들어 진짜. 후임을 냅두고 근무지 이탈해서 담배 피고 왔다가 걸렸을 거야. 근데 누가 편지는 몰라. 그치만 근무지 안에 담배꽁초가 있으니 씨발 뭔가! 라고가 된 거야. <laughs> 아니 이것은 무엇인가! 가 된 거지. 그래서 이제 저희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럼 지금부터 알게 해주지. 알 때까지 뛴다. 소대장도 같이 뛰어. 제일 선봉에서 제일 앞에서 같이 뛰어. 지금 여기서 낙오되는 자가 범인이다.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막 이렇게 다 뛰고 나서 서로 막 안아줘. 그래! 하면서 막 근데 이게 뭐 때문에 뛰었는지를 까먹어버려. 그래서 결국에는 범인은 우리 모두다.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하면서 이렇게 서로 안아주고 끝냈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분은 근데 법이 없어도 살 뿐이야 진짜. <laughs> 여러분 NPC도 가끔은 정해진 대로 안 하는 버그들이 있는데 그분은 버그가 없어요. 그분은 집안이 3대가 군인이었어. 집안이 할아버지부터 다 군인이었어. 그래갖고 아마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교육받긴 했을 거야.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 너희들은 이제부터 오게 될 거야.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 너희들은 이제부터 오게 될 거야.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 난 이 시간을 기다렸어.